앞에 찍고 차차차, 뒤에 찍고 차차차, 옆에 찍고 차차차, 옆에 찍고 차차차, 재즈 박스, scuff back, hip bump, coaster, 2분의 1턴, 삼바 스텝, 삼바 스텝. 자, 이거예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해요. 자, A 해볼게요. 시작. Forward rock, back shuffle, back rock, forward shuffle, side rock, bump, side rock, bump, 재즈, 박스, scuff back, hip bump, coaster step, 2분의 1턴, 삼바 스텝, 삼바 스텝. 자, 이게 A. 그래서 순서는 A, A, B, B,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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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B. 자, 근데 이거는 뭐 외울 필요 없고요. 음악이 딱딱 그거를 구분을 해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자, A 다시 한번 익힐게요. A 완전히 익히고 그다음 B 할게요. 시작. 1, 2, 차차차. 1, 2, 차차차. 1, 2, 차차차. 1, 2, 차차차. 재즈, 박스, 뻥, 뒤로 hip bump, coaster step하고 2분의 1턴, 삼바 스텝, 삼바 스텝. 다시 카운트 해볼게요. 시작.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6, 7, and 8, 3, 2, 3, 4, 5, 6, 7, 8. 그 다음에 coaster 2분의 1턴, 삼바, 삼바. 이제 아시겠죠? 네. 다 익히셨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B는 11. 우리 이거 할 때, 이거 할 때 이거 돌렸죠? 자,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그러니까 손을 피고요. 피고, 한쪽은 피고요. 한쪽은 손바닥에다 뭘 이렇게 쓰는 이런 느낌. 자, 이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되나요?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엉덩이, 왼쪽 엉덩이, 오른쪽, 왼쪽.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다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쪽 반대. 하나, 둘, 셋, 넷.
이거 안 이거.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팔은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엉덩이 오른쪽으로 삐쭉, 왼쪽 삐쭉, 오른쪽 삐쭉, 왼쪽 삐쭉.
다시 시작. Swivel, swivel 하나를 네 번 하고 hip bump, hip bump, hip bump, hip bump. 그 다음 왼쪽 하나, 둘, 셋, 넷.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 엉덩이 돌리기 힘드네.
엉덩이가 아니 오른쪽.
내가 나오니까.
자, 보세요. 오른쪽 B쪽, 왼쪽 B쪽, 오른쪽 B쪽, 왼쪽 B쪽 이렇게 하라고.
그냥 일로 해봐도 힘들어.
자, 보세요. 자, 이쪽 swivel 여기. 자, 여기 터치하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죠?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선생님 엉덩이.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됐죠? 그럼 sailor step 할 거예요. 그러면 이 발이 가야 되겠죠? 얘가 떠있잖아, 살짝. Sailor step, 그 다음에 sailor step. 이건 아시죠? Sailor step은. 자, 여기까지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Sailor, sailor. Sailor는 이 앞을 보고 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pivot turn은 2분의 1 pivot turn, 2분의 1 pivot turn 두 번 해요. 자, 보세요. 놓고 2분의 1 pivot turn 했죠? 그런 다음에 또 놓고 2분의 1 pivot turn 제자리 와요. 그러니까 왼발로 여기 pivot turn이에요. 우리가 A에서는 오른발 pivot turn이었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했죠.
네.
근데 여기는 왼발 pivot turn, 또 왼발 pivot turn이에요. 그런 다음에 마지막 out, out, in, in. 자, out, out, in, in 했죠? 그런 다음에 네 박자에 내 뒤통수 쪽 시계 방향으로 갈 건데 어떻게 갈 거냐? 오른발, 왼발, 오른발 하고 점프 뛰면서 박수를 칠 거예요. 자, 다시. 자, out, out, in, in 했죠? 왼발 먼저 가요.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모으고. 그러니까 세 번째 모으고 점프. 박수와 함께 점프. 이게 끝이에요. 다시. 자, B 할게요. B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Sailor, sailor. 왼발 pivot turn, 왼발 pivot turn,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모으고 딱. 그렇죠.
쫙 올라가.
잘하셨어요. 자, 다시 B 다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Sailor, sailor, 그래서 왼발 pivot turn, 왼발 pivot turn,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 다음에 또 2분의 1턴 네 박자에 가는데 하나, 둘, 셋, 자. 여기서 저 하지 마시고 저를 보세요. 자, 여기서 저를 보세요. 하지 마시고 out, out, in, in 했죠? 그런 다음에 왼발 오른발에 이게 돌아요. 그런 다음에 모으고 짱 이거예요. 자, 보세요. 시작. 왼발 오른발 모으고 짱 이거예요.
아이고, 힘들어.
<laughs> 자, 다시 A부터 다시 해볼게요. 시작. 1, 2, 차차차. 1, 2, 차차차. 1, 2, 차차차. 1, 2, 차차차. 재즈 박스 stomp hip pump coaster 돌보 삼바 스텝 삼바 스텝. 되죠? 그 다음에 A 한 번 더 해요. 시작. 오른발 왼발 차차차 왼발 오른발 차차차 side rock 차차차 side rock 차차차 재즈 박스 stomp back hip pump coaster 2분의 1턴 삼바 스텝 삼바 스텝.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B 해볼게요. 자, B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sailor, sailor, 2분의 1턴, 2분의 1턴, out, out, in, in, 왼발, 오른발, 모으고 짝. 되죠?
안 돼요.
안 되죠?
네.
<laughs> 자, 다시 해볼게요. 자, A부터 시작. 둘, 차차차. 하나, 둘, 차차차. 하나, 둘, 차차차. 하나, 둘, 차차차. 재즈, 박스, stomp back, hip pump, 셋, quarter step. 그 다음에 2분의 1턴. 그 다음에 삼바 스텝, 삼바 스텝. 자, 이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뻥 차고, 뻥 차고. 그러니까 약간, 자, 보세요. 뻥 차고 이렇게 올라오면 되게 웃겨요. 약간 이렇게 굴리는 듯한 느낌으로 와야 돼요. 이렇게 무릎으로 굴리는 듯한 느낌으로. 빨리 와야 돼요. 1, 2, 3, 4. 이거예요. 1, 2, 3, 4. 그 다음 바로 quarter step. Coaster. 그 다음에 2분의 1턴 pivot turn. 그 다음에 왼쪽 삼바 스텝, 삼바 스텝. 다시 처음부터 다시 할게요. 시작. Quad rock, back shuffle, back rock, quad shuffle, side rock, stomp, side rock, stomp, jazz, box, stomp back, hip bump, coaster, pivot turn, samba step, samba step. 그 다음에 B 한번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 다음 뭐라고요? Sailor, sailor. 방향이 바뀌면 안 돼.
그거 안 돼.
방향이 바뀌면 헷갈려요. 이쪽으로 돼버리면 이게 헷갈려. 여길 보고 하는 거예요. 자, 다시 sailor, sailor. 발은 대각선으로 sailor step을 하지만 여길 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왼발 2분의 1 pivot turn. 또 왼발 놓고 2분의 1 pivot turn. 그런 다음에 왼발 먼저 out, out, in, in. 그런 다음에 왼발 먼저 2분의 1 턴을 하는데 하나 가고요. 하나가 완전히 저기 2분의 1 턴하고 그 다음에 모으고 쫙. 자, 이거예요. 다시 B만 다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하나, 둘, 셋, 넷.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그 다음에 여기 보고 sailor, sailor. 2분의 1 pivot turn, 2분의 1 pivot turn. Out, out, in, in. 그 다음에 왼발, 오른발 붙이고 쫙. 됐어요. AB 한 번 더 해보고 음악처럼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시작. 1, 2, 차차차. 1, 2, 차차차. 1, 2, 차차차. 1, 2, 차차차. 1, 2, 3, 4, 5, 6, 7, 8. 1 and 2, 3, 4, 5 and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이거예요. 일단 해볼게요. 일단 해볼게요.
난리가 나겠군.
제목은 읽씹 안읽씹.
예?
읽씹 안읽씹.
아, 우리 그 저기 카톡이나 문자 오면은 씹는다 그러죠. 대답 없으면.
이게 장민호 씨가 불러요?
읽고 씹고 장민호, 예.
장민호.
읽고 씹고 안 읽고 씹고. 근데 읽고 나서 씹어서 나쁘다 그러고요. 안 읽고 씹는 건 더 나쁘다 그러고. 그러니까 뭐 누가 네가 핸드폰 갖고 있는데 왜 대답이 없냐 막 그런 내용이에요. 자.
또 아닌데 왜 뜸을 들이니 말을 거는데 대답이 없는데 왜 지가 선톡해놓고 도대체 미치겠는데 답답한 건 또 못 참겠는데 다이얼 돌렸는데 왜 안 받는데 내 톡 왜 씹어 읽은 것도 아닌데 씹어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핸드폰 달고 살잖아. 이제는 안 씹어 아니 씹이 훨씬 더 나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모르는 번호 나도 잘 안 받지. 당신의 이름 저장이 안 돼 있니? 왜 선톡은 왜 한 거니 도대체. 신호 가던데 두 번만 울리고 끊어지던데 수신 거부한 거니? 나 보이스피싱이니? 내 톡 왜 씹어 읽은 것도 아닌데 씹어 답장도 못할 만큼 바빠 핸드폰 달고 살잖아. 이제는 안 씹어 아니 씹이 훨씬 더 나빠. 내가 뭐 단톡방이냐 알림 꺼놓게. 내가 뭐 대출 전화야 스팸해놓게.